오늘은 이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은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 와서 장막을 치고 있을 때에 그 장인 이드로가 자기 딸 모세의 아내가 되는 십보라와 도담의 손자 두 명, 이 므낫세 손자 두 명, 이 게르솜과 엘리에셀을 데리고 이제 모세에게 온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미디안 제사장이라고 하는 모세의 이 장인 이드로는 성경이 그렇게 많이 나타나지는 않지만은 그를 이렇게 출애굽기에서 공부하고 출애굽기에서 보면 정말 첫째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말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에 대해서 성경에서 보면 이름이 두 가지로 기록되어집니다. 하나는 이드로라라는 이름을 쓰고 또 하나는 르우엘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르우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친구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이드로의 신앙, 이 모습을 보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있는 뭐라 그럴까, 신앙에 멋있는 사람, 신앙에 젠틀한 사람, 이러한 사람이 바로 이 이드로 모세의 장인이 됩니다. 좀 더 나아가면 정확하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를 이렇게 추측해서 볼 때 모세의 나이와 그의 장인 이드로의 나이가 거의 좀 비슷하지 아니하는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모세와 그 아내 십보라와 나이 차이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런 것을 좀 그렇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보면 1절부터 시작해서 7절까지는 이 장인 이드로가 그 딸과 두 손자를 데리고 모세를 찾아오고, 그래서 사람들이 모세에게 기별을 보냅니다. 사람이 많잖아요, 그죠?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정이 60만, 여자까지 하면 120만, 또 아이와 노인들까지 이렇게 표현하면 최소한 어떤 분들은 그래 180만에서 240만까지 된다 그래요. 그러면 한 200만 전후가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모세를 만나려고 하면 그냥 쉽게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한 동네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낯선 사람이 와서 아 이래 이래 얘기하니까 모세까지 이제 연결이 돼서 모세를 만나게 합니다. 그때 이제 한 얘기가 모세가 십보라를 만나가지고 두 아들을 얻는데 하나는 게르솜, 하나는 엘리에셀이다. 게르솜이라 그러면 내가 객이 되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엘리에셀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나를 애굽의 바로의 손에서 건져줬다, 이런 의미를 대서 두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모세를 만났을 때, 이 모세를 만났을 때 모세가 사실은 뭐냐면 이드로의 사위지만 그 당시의 풍습을 보고 모든 걸 볼 때는 사위지만 사실은 종이란 말이에요. 민며느리지와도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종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40년 동안 결혼을 해가지고 두 아들을 얻고 그렇게 살다가 이제 애굽에 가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건지러 갈 때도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때도 자기 재산이 없고 이드로의 양을 치더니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결혼을 할 때 십보라를 돈 주고 사와야 되는데 돈을 주지 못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그냥 종처럼 대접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스라엘에 세웠다, 만나줬다, 목자로 세웠다, 지도자로 세웠다. 그러니까 이드로가 알았다, 가라 하고 보내줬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 이드로가 그렇게 보내준 건 정말로 대단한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지난번에 봤던 것처럼 이 이드로의 신앙이 사람은 정말로 그렇게 참 젠틀하고 멋있는데 지혜도 있고 지식도 있고 모두 다 갖춰져 있는데 신앙에 있어서는 좀 그렇게 멋있는 신앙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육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아들이 있잖아요. 하갈로부터 시작돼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사라를 통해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삭이라는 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라가 죽은 다음에 그둘라라는 여인을 취해서 아들을 6명을 놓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미디안 족속이라고 하고 하는 그들이 왔는데 그 후손이 바로 이 오늘 나오는 이드로의 제사장, 이드로가 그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나이 늦지박하게 이제 결혼해가지고 그냥 애를 놓고 이렇게 해서 키웠는데, 그러니까 신앙교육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뭐랄까 하나님의 말씀, 율법 이런 거에 대해서 깊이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모세가 결혼을 하고 오늘 여기 나오는 게르솜과 엘리에셀이 있는데 그들에게 할례도 행하지 아니하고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모세가 이제 애굽으로 가게 되어질 때에 모세가 막 죽어가잖아요. 십보라 앞에서. 그러니까 아마 그걸 볼 때 십보라가 이 모세가 애굽으로 가는 걸 참 많이 사명받아 가는 걸 싫어했는 것 같아. 같이 그냥 지금까지 살던 것처럼 그렇게 살았으면 좋은데, 그 다음에 이 모세가 시편 69편에 보면 기록하기를 사람이 강건하면 70이요 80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나이대가 벌써 모세 때 7, 80대면 하나님 앞에 가는 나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80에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으니까 세상으로 보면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다 된 거잖아요. 연매 나이를 보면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다 되니까 십보라가 자기 남편이 그렇게 죽을 때가 다 되는데 연수가 다 찼는데 벌써 애굽까지 다시 그 광야길을 걸어가야 되고, 그 노인이 광야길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으로 비춰볼 때 십보라가 모세가 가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있으면 좋겠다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세가 막 죽어가거든요. 그때서야 이제 이 십보라가 자기 두 아들의 이 그 할례를 행하면서 당신은 피의 남편이라 하면서 그러면서 보내줍니다. 이런 걸 볼 때 이 모세도 그렇고 이드로도 그렇고 태어나서 8일 만에 할례도 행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행하지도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이 신앙의 교육이 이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좀 하나님은 섬기고 이렇게 하면서도 좀 잘 알지 못하고 좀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지 않았나 그렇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보면 이 이드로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이드로의 모습인데, 첫째 오늘 여기에 보면 18절 1절에 보면 모세에게 이드로가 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고 그 엄청난 놀라운 역사를 이루은 것을 이드로가 다 들었어요. 다 듣고 그들이 건너와 가지고 시내산에 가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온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 모세를 만났더니 모세가 또 이드로하고 자기 또 며느리, 자기 아내하고 아들들 있는 데서 또 하나님이 일하신 걸 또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이드로는 뭐 했는데 벌써 다 듣고 있는데, 다 듣고 다 알고 있는 얘기를 모세가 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 같으면, 보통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같으면 뭐라 그래요? 아, 내가 그거 다 들었다고, 내가 다 알고 있다고, 그래서 내가 당장 여기까지 이렇게 오지 않았냐고, 이렇게 하란 말, 말을 가로막을 거란 말이에요. 왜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들었던 내용이니까. 그런데 이드로는 그렇지 않아요. 다 알고 있고 들었던 얘기고 그런 건데도 또 처음 듣는 것처럼 끝까지 또 다 들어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 신명기 6장에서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 듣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생명의 말씀이니까 영적 양식이라 그랬잖아요. 영적 양식. 그러니까 양식은 어떤 거냐 하면 먹고 또 먹고 먹고. 그러니까 우리 그러잖아요. 오늘도 보면 뭐 집에 가면 아침 먹고 또 똑같은 밥인데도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은 밥인데도 저녁 먹고 매일 같은 건데도 계속 반복해서 하루에 세 끼씩 두 끼씩 먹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라서 또 듣었던 얘기 또 듣고 들었던 얘기 또 듣고 들었던 얘기 또 들으면서 우리의 영이 살아난다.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드로가 그것을 들으면서 또 다 그대로 또 다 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 듣고 난 다음에 이드로가 9절에 보면 다 알고 있는 건데도 또 듣고 난 다음에 9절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거에 대해서 정말로 좋아해요.
자기 백성도 아닌데 하나님이 그 행하신 일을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요. 우리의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일이 아니라 그래도 뭐 김 집사 일이고 이 집사 일이고 박 집사 일이고 또 전도사님 일이고 목사님 일이고 누구 일이라 그죠? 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일이 잘 되어지고 흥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그 큰 역사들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을 가져야 된다. 어떤 데는 우리 속으로 그러자. 그 마음으로는 말로는 아 축하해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약간의 시기도 있고 좀 질투도 있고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것 없이 정말로 하나님이 하신 축복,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서 박수 쳐주고 감사해주고 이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이 이드로 같은 이런 신앙을 우리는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라 그러냐면 이드로가 그 구원하신 거에 대해서 기뻐하고 10절에 찬송을 하기. 이 성경을 보면요, 믿음의 사람들은 거의 다 찬양을 잘해요. 작곡 작사를 너무 잘해요. 다윗도 그렇고 막 믿음의 사람들 다 그래요. 오늘 여기 이드로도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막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 찬송하는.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찬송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우리는 그런 작곡 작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능력은 없지만 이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작곡하고 작사되어진 찬송들, 복음성가들을 우리가 많이 부르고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이드로가 찬양을 하면서 뭐냐면 첫째 그 찬송의 내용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모든 신보다 크신 하나님이라. 여기서 보면 이게 뭐냐면 이드로의 마음이 신앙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믿는 하나님도 있고 다른 막 주위에 보니까 큰 나라들 열국들이 섬기는 신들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는 자기 어머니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부터 자기의 아버지, 할아버지 그들이 다 하나님을 섬겼고 그들로부터 이렇게 자기가 제사장이 돼가지고 하지만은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그 다른 모든 나라의 신들보다가 크다, 위대하다 이런 생각을 못했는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신앙이 좀 그랬던 것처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 사건을 보니까 애굽의 신보다가도 그 다음에 블레셋의 신보다가도 어느 나라의 신보다가도 하나님이 그 크고 위대하던 것을 깨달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막 찬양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냐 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 자, 보세요. 자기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이드로가 아브라함의 후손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의 후손이고 자기들은 그둘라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후처에, 그러니까 재혼했으니까 후처의 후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그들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드로가 자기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애굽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정말로 멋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들으면서 자기도 야, 하나님이 나도 이렇게 지켜주시고 나도 이렇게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서 누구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됨을 깨닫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뻐하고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앞에서 교만했던 그 애굽 사람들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드로가 이제는 우리 미디안 족속들이 있는데 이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교만 떠는 자들을 다 멸할 것이다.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보고 애굽을 심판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모세가 그래요. 이 이드로 보고 그래. 장인 이드로 보고 우리가 가나안 땅 가는데 우리 같이 갑시다. 그래요. 그랬더니 이드로가 아니다. 난 안 간다. 자기 백성, 미디안 백성들하고 같이 있게 되어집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모세의 장인 이드로에게 있는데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러한 놀라운 축복의 역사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고 보니까 급이 이제는 그렇게 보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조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기 사위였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기 집의 종과 같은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제사장인데 모세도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제사장의 위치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좀 더 봤더니 자기보다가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제사장으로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그 많은 백성들 가운데서 더 위대한 존재로 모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드로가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에 보면 12절에 보면 이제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제사장이잖아요. 이드로가 미디안의 제사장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미디안의 제사장이니까 미디안 백성들이 양과 염소를 가지고 와서 번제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자기가 그것을 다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자기가 가가지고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가지고 모세한테 오는 거예요. 모세한테. 그래서 모세가 자기를 위해서 번제와 희생제를 드리는, 그래서 모세가 이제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죄인이 되어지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 되어지는 이런 엄청난 역사를 이 이드로가 깨닫게 되어져서 그것을 실행에 옮겨요. 그리고 그 제사를 다 드리고 난 다음에 끝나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한테 그러죠. 모세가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지금은 여기서 지금은 아론이 아직 제사장으로 허용이 되지 않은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이스라엘의 각 족장들이 장로들이 아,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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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번제와 희생제를 드렸다. 그랬더니 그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이드로와 함께 모세의 집에서 이렇게 떡을 떼고 식사하고 교제하는 내용으로 이 12절이 마무리되어져요. 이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이드로의 이 신앙을 본받아가고 그의 삶을 본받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이렇게 성장되고 업그레이드 되어져가는 믿음을 키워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드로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신 것을 듣고 또 듣고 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것이 모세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위대한 종이 되어져서 제사장으로 있게 되어져서 자기가 이제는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가지고 와서 모세가 대신 그 엄청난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기의 사위요 몸 이 종과 같은 위치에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이 겸손한 모습을 이드로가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 베푸신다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이드로에게 복을 주셨고 은혜 베풀어 주셨고 축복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이드로처럼 겸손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